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둘이 청소하면 빠르다는 속담도 있잖아요.
그런 속담이 어딨어요.
아, 속담 잘 모르구나.
식사 안 하세요?
전 먹고 왔어요. 할아버지가 아가씨 들어가서 밥 먹으래요.
네.
야, 이년아.
지금 먹어요.
알았어요.
너 주세요. 제가 하고 있을게요.
야, 야, 야. 이렇게 된 이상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안 된다. 그리고 저 여자 건들면 돈 찾는 재미가 있어.
근데 저 여자 안 자면?
안 자긴 왜 앉아? 야, 그리고 할아버지가 너 이뻐하시는 것 같은데 좀 재롱 좀 떨고 그래. 뭐 혹시 일이 찝찝할 수도 있잖아.
내가? 내가 재롱을?
아, 노래를 하든 춤을 추든, 어?
나 노래 못하는 거 알잖아.
아, 그럼 개다리 춤이라도 추던가.
아가, 아가, 이리 온.
네, 할아버지.
뭐 하는 거예요?
어, 할아버지랑 오락 시간을 가지는 거였어?
네. 할아버지, 이제 약 드실 시간이에요. 이리로 오세요.
네.
자, 이제 끝났죠? 이제 할아버지 약 빨리 빨리 가요.
아니야, 뭐 할아버지랑 둘이 놀다 왔어.
그래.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할아버지랑 놀아주는 거란 말도 있고.
세상에 그런 말이 어딨어요. 마음은 고맙지만 빨리 가세요.
아, 너 아까 할아버지 약 들어간다면서 우리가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할 테니까 빨리 할아버지한테 가봐.
야, 이년아, 약 준다더니 내가 아니야.
알았어요, 할아버지.
야야, 너가 청소해. 내가 빨래거리 찾아볼게. 빨래거리.
빨래거리를 찾는다는 건 돈을 찾는다는 뜻.
이 시간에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짜장면 왔다.
문 열렸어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남달구라고 하유. 아이고, 사진으로 보다가 이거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미남이시구만요. 절 받으셔유. 남달구라고 해요.
닭도리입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아이고, 길을 몰라갖고 5시간이나 걸렸어요. 근데 바람 차고 좋네요. 근데 그 길을 잘 몰라갖고 좀 헤맸어요.
아니요. 어떻게 오셨냐고요?
아이고 아이고, 지는 남달구라고 해요. 그 우찌 않냐면 버스 타고 와슈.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그 지는 그 할아버지께서 농촌 총각 장가 보내기 추진에 기부해주신 그 지원금으로 다음 달에 그 연변으로 맞선을 가게 되시오. 맞선.
혼자 사시면서도 이렇게 남을 생각해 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슈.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다 좋아, 다 좋은데 너 왜 왔냐니까?
아유, 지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가만히 있으면 또 불편하고 해가지고 또 와가지고 또 술이나 약국 한잔 하고 그 말동무나 이렇게 해드릴 겸 해갖고 왔지.
이말.
아유, 그치요. 이거 봐봐요. 아이고, 지가 담근 이거 백사주이고 백사주이고 몸에 좋아요. 드셔요? 네. 일가 친척이나 가족분들 왜 안 계시다고 들었니?
이분들은 가스 정보원이에요.
아니, 이 시간에요?
아, 그 가스정은 끝났고 지금은 할아버지 말동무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샥씨는 그 할아버지랑 관계가 우애해요?
아, 얘는 복지재단에서 봉사활동.
아, 그 길에서 그 짤짤이한 치마 입고 막 춤추는 그 사람이구만.
그거랑 다른 거거든요.
예.
할아버지가 몸이 편찮으셔서 도와드리러 왔어요.
아이고, 근데 얼굴이 많이 예뻐갖고 좀 무슨 공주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어디가 편찮으신데 좀 멀쩡해 보이시네.
노인성 치매예요, 아마.
아이고, 막 참 정신이 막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뭐 그런 말씀이시네요.
할아버지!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시각도 늦었고 그만 돌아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나유도 지금 오늘 그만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당신도 같이 가세요.
아니 뭐 이거 좀 더 도움이나 남아서 뭐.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그만 가볼까요?
다 자고 가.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제가 안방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그 양반 어쩌다가 그래 됐을까 속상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 그래도 낫지. 너 맞지도 않아서 맘마도 안 먹었잖아.
근데 그건 내 일이고 그쪽은 일 끝났으면 가보슈? 왜 남의 제사에 그 감내라라 배내나라 하고 그래요?
아, 너야말로 빨리 여관에서 저런데 없었는지 빨리 가라니까.
아유, 못 가요, 못 가요. 지금 할아버지도 저렇게 아프시고 근데 지가 가긴 어디 가요? 저 서울에 살고.
아, 그럼 여관에서는 자던가. 지금 설마 여기서 자려는 거야?
아유, 그렇다니까요. 근데 왜 아까부터 계속 반말해요? 나보다 어린 것 같은데?
내가? 너 몇 살인데?
나 70년 개띠요.
난 69년생이야.
안 되슈, 민증 나와요. 민증 몇 살이야?
아, 없어 없어.
아, 안 되슈, 안 되슈. 너 말해봐요.
아,
무슨 띠래요? 69년생 무슨 띠예요?
얘가 왜 이래? 아, 빨리 가라니까.
그 검은색 아저씨 벗어 벗어. 이 사람 몇 살이에요? 무슨 띠예요?
네?
아, 몇 살이냐니까 무슨 띠예요?
이 형은 그냥 74년.
아이고, 수마야. 그래 그래. 70년도에 형이 유치원 졸업했지? 그지 그지? 아, 너 빨리 가보라니까.
아유, 못 가요. 지금 가만 못 끼고 귀신 썩은 구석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가볼까요? 그 샥시! 샥시 일로 와봐요. 샥시 와봐요. 빨리 와봐요. 빨리 빨리 빨리.
왜 그래요? 할아버지 잠재웠어요. 조용히 해요.
아 미안. 이 사람들 가스 점검 맞아요. 당연하지.
글쎄요, 본인들 말로는 그렇다는데.
그쵸? 이게 너무 수상한데요.
아, 야, 지금 이 시간에 와서 이런 네가 더 수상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제 그만 다들 나가주세요.
그치만 할아버지가 자고 가랬는데.
그렇죠. 분명히 다 자고 가라 라고 그러셨죠.
댁들이 왜 여기서 자요? 가스 점검 아니 왜? 농촌 총각이 왜? 가스 점검 끝났으면 가고 맞선을 보기로 했으면 맞선을 보러 가란 말이에요, 연변으로. 왜 여기서 자?
아, 그래, 흥분하지 마.
야, 너 좀 안 치워?
가만히.
아저씨, 그릇 찾으러 왔어요, 아저씨.
어, 마침 잘 왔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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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
짜장면 다 드셨죠? 손님이 더 늘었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이야, 할아버지 말년에 복 터지셨네, 터지셨어. 며느리까지 모시고. 아저씨 부인 맞죠?
누가 누구 부인이에요? 시집도 안 간 처녀한테. 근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할아버지가 며느리를 모르겠다니?
아니, 난 잃어버린 아들이 왔다길래 부인도 같이 데리고 온 줄 알았더니.
누가 잃어버린 아들이?
누구긴 누구예요? 얘기 안 했어요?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아저씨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아니, 맞잖아요.
이제 솔직히 말하자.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사실요, 우리는 그냥
아이고, 수마야.
아니, 이 아저씨가 할아버지 잃어버린 아들이라니까요.
들어봐, 들어봐.
아까 가스 점검이라면서요.
아니, 들어봐. 내가 그래. 사실 나 할아버지 아들 맞아. 근데 사실 내가 여기 할아버지 왔는데 너무 어색하고 당황스러운데 너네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넌 누구고? 넌 왜 여기 왔냐 물으니까 난 갑자기 내가 누구고? 여기 왜 왔는지에 대해 헷갈리게 되면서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대답은 가스점검 왔다고 말할 수밖에 없던 거기 때문에 난 가스점검 나왔다고 대답을 한 거라고 할 수가 있지?
뭐라 씨부리는 줄 알겠어?
모르겠어요.
전 알겠어요. 이해할 수 있어요. 일시적인 정체성의 혼란이죠.
고마워.
아, 너네 짜장면 먹냐?
아이고 아버지, 아들이야, 아들, 아버지.
할아버지, 그렇게 찾으시던 아들이 왔어요. 아들이에요.
네가
그래 아버지, 나야.
그래, 할아버지.
잃어버린 아들.
그래요, 할아버지.
아버지야, 아버지 나야.
네가
어.
내 짜장면을 다 먹었구나.
할아버지, 들어가서 아드님 절 받으세요.
그래요. 형 뭐해? 빨리 아버님께 절하지 않고.
그래야지.
눈물 없이 못 볼 드라마였는데 거기서 짜장면이 왜 나오냐, 짜장면이?
기구하구만요, 기구하구만요. 아들하고 아버지가 몇십 년 만에 만났는데 또 아버지가 아들을 몰라보네요. 아이고 참.
어? 근데 우리 아빠도 나 자주 못.